네, 요즘 찜통더위로 전국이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지금 중부지방 중심으로 장맛비가 내리고 있지만 남부 대부분 지역은 폭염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당분간 낮 최고 기온이 33도 이상 오르면서 덥겠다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김소미입니다. 더워도 너무 더운 요즘이죠. 30도를 넘는 건 기본이고요. 연일 올라가는 기온에 야외 활동 자체가 힘겨운데요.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느끼는 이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높겠죠. 이 더위를 잊기 위해 시원한 곳을 찾지만 이런 무더위 속에 자칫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태풍이나 집중호우보다 폭염이 사람들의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의외로 폭염에 대비한 안전상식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기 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국민안전처 페이스북으로 생방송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하나하나 해결해 드리겠고요. 폭염 대비 안전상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모셔볼게요. 류효진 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로소방서에서 근무 중인 류효진 소방관입니다. 이 더운 여름 폭염을 대비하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연일 계속되는 찜통더위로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폭염 연관어를 중심으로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궁금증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연관 검색어를 보니까 먼저 폭염주의보 그리고 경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먼저 이 폭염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반장님, 저도 좀 궁금했거든요.
네.
폭염주의보와 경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폭염. 그 단어 자체가 참 뜨겁습니다. 폭염의 한자어가 햇볕 쬐일 폭, 불탈 염이잖아요.
햇볕에 불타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덥다는 뜻인데요. 기상청에서 낮 최고 기온이 최고 섭씨 33도 이상의 날씨가 2일 정도 지속될 때 폭염주의보를 내리고, 폭염경보는 낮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인 경우가 마찬가지로 2일 이상 지속될 때 내립니다. 2도 차이가 크지만 저희가 느끼기에 똑같이 참기 힘들 만큼 무더운 날이 계속되는 건 같죠.
네, 실제로 느끼기에도 33도, 35도, 이 기온 숫자만 봐도 정말 정말 참기 힘들게 더운데요. 2도의 차이가 이 주의보와 경보로 나뉘는 거였네요.
네.
네, 그런데 사실 전날이 덥다는 건 많이 알고 있지만 폭염주의보가 내렸다는 건 긴급재난 문자를 보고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올여름 특히 자주 받고 있는데요.
네.
반장님도 받으시죠?
아, 네. 아, 저도 아주 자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전 국민에게 재난 문자가 전송이 되는 거니까요. 요즘 이 폭염 재난 문자 자주 받다 보니까 제가 깨닫게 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네.
이 국민안전처에서 보내주는 폭염주의보 안내 문자에 11시 폭염주의보, 낮 동안 야외활동 자제라는 문구가 있었어요.
네.
이 문구가 딱 폭염 대비한 행동 요령의 핵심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폭염주의보가 내려지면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데요. 폭염주의보이든 폭염경보든 발효가 되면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셔서 야외활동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은데요. 낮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햇살이 가장 뜨거울 때니까 가급적이면 야외활동을 자제하셔야 되고요. 부득이하게 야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그늘을 찾아 쉬어가며 일을 하셔야 합니다. 특히 야외에 주차된 차량은 최고 80도까지 올라가 그야말로 찜통이 되니까 노약자와 어린이들을 차량에 혼자 남겨두지 않아야 됩니다. 하지만 모두가 주의한다고 해도 언제 어느 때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혹시라도 폭염으로 인해 열사병이나 일사병 환자가 발생한다면 재빨리 119로 즉시 연락해 적절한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게 해야 하겠습니다.
네, 이 긴급 재난 문자가 정말 중요한 거였네요.
네.
여러분들은 이거 지금 반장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그리고 이 긴급 재난 문자 얘기에 나와서 이 중요한 소식 한 가지를 저 전달해 드릴게요. 긴급 재난 문자를 보내주던 이 국민안전처가요, 앞으로 새롭게 행정안전부로 바뀌게 됐습니다. 아쉽지만 이 저희 국민안전처 이름으로 하는 이 라이브 방송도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하지만 이 행정안전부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긴급재난 문자는 계속 국민 여러분께 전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지금처럼 국민들을 재난으로부터 보호하고 안전을 지키기 위해 더욱더 힘쓰고 노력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국민 여러분 곁에는 늘 소통하는 행정안전부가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 이 상황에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페이스북 라이브 채팅창 실시간 댓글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지금 네.
아주 좋은 정보를 기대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네, 수고하고 있다고 항상 건강하라고 하네요.
<laughs> 네. 네. 지금도 날씨가 너무 덥다고 정미선님께서 올려주셨네요.
네, 최인선님께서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다고, 그리고 또 비가 내려도 더위가 식지 않는 날씨, 폭염 상식 꼭 알려달라고 말씀하셨네요.
네. 네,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류효진 반장님께서 핵심만 콕콕 잘 집어주시고 계시니까요. 궁금한 질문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길 바랄게요.
네.
계속해서 폭염 연관어 살펴볼게요. 열사병과 일사병이 눈에 띄는데요. 지금 폭염 대응 구급활동 강화하고 있죠.
네.
지금 가지고 나오신 폭염 대비 물품을 가져오셨는데요. 같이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폭염으로 인한, 네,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요.
네.
폭염으로 인한 불상사를 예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각 소방서마다 폭염 구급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앞에 보시는 이 물건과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폭염으로 인해 온열 질환자가 다수 발생할 것을 대비해서 얼음조끼, 아이스팩, 생리식염수와 같이 체온을 저하시킬 수 있는 장비를 구급차에 구비해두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폭염 구급낭인데요. 이 낭을 적재해서 119 구급차가 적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온열 질환자나 혹시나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그 대비용으로서 폭염 구급 장비를 실어놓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이스팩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스팩은 아무래도 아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온도를 순간적으로 저하시킬 수 있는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아이스팩을 이용해서 보시면 여기 얼음조끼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얼음조끼가 있는데 이 얼음조끼 안에 이 아이스팩을 적재해서 순간적으로 체온을 저하시킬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네. 네.
또한 몸에 전해질이나 이상 증상이 있을 때 그런 증상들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이온 음료나 혹은 이 포도당과 같은 섭취할 수 있는 재료들을 함께 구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온열 질환 환자를 발견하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한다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구급차가 오는 동안에 환자를 어떻게 돌봐줘야 할까요?
네, 일단 구급차가 오는 시간이 걸리니까 즉시 환자를 그늘지고 시원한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리고 옷을 풀고 너무 차갑지 않은 시원한 물수건으로 닦아 체온을 내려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때 환자에게 수분 보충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 의식 없는 환자에게 이런 이온 음료 같은 음료수를 억지로 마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시원한 곳으로 옮겨서 체온을 낮춰주고 또 의식이 있는 환자에게만 수분을 보충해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라이브 TV, 안전한TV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네, 계속해서 연관 키워드 볼게요. 이번 연관어는요, 조금 무서워요.
네.
쓰러지다, 숨지다, 사망 이렇게 연관어가 있네요. 지난 14일 충북 청주에서 70대 할머니가 불볕더위 속에서 폐지를 줍다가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반장님, 정말 이 온열 질환 때문에 사망하는 환자가 많은가요?
네. 네. 지난해 온열 질환으로 사망한 사람이 17명이었고 올해 벌써 세 번째 온열 질환 사망자가 나왔죠. 지난 한 해 온열 질환 인명피해자가 2,125명이나 됐는데 65세 이상의 노인이 그중에 578명으로 특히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 폭염에 취약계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생각보다 정말 많네요.
네.
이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는 주로 노인분들이신데 그렇다면 농촌 지역에서 밭일하시는 어르신은 더더욱 집중 관리가 필요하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각 지자체별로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에게 선풍기와 같은 냉방용품과 냉방비도 지원하고 있다는 것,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홀로 계신 어르신들의 폭염 피해를 예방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전국적으로 지정된 무더위 쉼터가 42,912개소나 됩니다. 여러분 사시는 지역에 주민센터나 경로당, 여러 복지시설을 찾으시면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 찾아서 더위도 피하시고 휴식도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괜히 은행에 들러가 보기도 하고요.
네.
사실 책을 좀 보진 않는데요. 아, 더위를 피하기엔 이만한 곳이 없거든요. 도서관 정말 많이 <laughs> 간답니다.
저랑 비슷하신데요?
네, 우리가 너무 더워서 지칠 때 흔히 더위 먹었다라는 말을 쓰는데 열사병과 일사병과 같은 온열 질환도 초기 증세에 나타날 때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응급 상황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무슨 병이든 바로 전조 증상이 있기 마련인데요. 무더위에 갈증을 느끼는 것 자체도 몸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위가 계속되면 목이 마르지 않도록 규칙적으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런데도 만약 어지러움이나 두통, 메스꺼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하던 일을 놓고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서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신다면 응급상황은 벌어지지 않겠죠?
네, 이 폭염에 대비한 전반적인 안전 상식. 지금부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직접 질문을 받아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폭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laughs> 네, 어떤 질문 올리셨는지 좀 살펴보죠. 네, 질문들이 있는데요.
네.
네, 이 온열 질환에 대한 질문이 나왔어요. 좀 전에 온열 질환이 잠깐 나왔었는데 온열 질환이 무엇인가요?
네. 네.
라고 질문했네요.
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온열질환이란 몸의 열로 인해 발생하는 급성 질환으로 뜨거운 환경에 장시간 노출될 시 발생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열이 나는 상태를 방치하면 최악의 경우 일사병, 열사병 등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또 추가적으로 질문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위험하죠. 네, 질문들이 올라와 있는데 이 질문, 네.
네. 김승민님께서 이번 주에 캠핑 가는데 폭염이 걱정돼요. 꼭 챙겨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캠핑을 가게 되면 아무래도 야외에서 하는 그런 야외 활동이기 때문에 더위 조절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아이스박스가 혹시 집에 있으시다면 아이스박스 안에 아이스팩이나 어떤 냉용품들을 갖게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혹시나 이제 전기용품을 사용할 수 있는 캠핑장의 경우에 전기용품을 사용하기 위해서 선풍기나 아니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 에어컨 같은 그런 전자제품도 함께 준비하시는 것이 좋고요. 혹은 스카프나 조그만 수건 같은 것을 적셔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꼭 기억해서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질문 더 받아볼게요.
네. 아, 네.
열사병과 일사병 아까 언급이 됐는데 이 차이점이 뭔지 궁금하다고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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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윤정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네.
네. 일사병은 더운 곳에서 장시간 일하거나 직사광선을 쬐을 경우 일어납니다. 뇌의 체온을 조절하는 중추가 잘 활동하지 못해 바람과 여러 장기로 가는 혈류가 증가함에도 심장으로부터의 혈액 송출이 따라가지 못하게 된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몸이 나른하고 두통과 구토, 현기증, 저혈압, 그리고 빈맥 등이 생기고 심할 때는 실신하게 됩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인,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더 취약하니까 주의가 필요하겠죠. 네, 반대로 열사병은 아주 비슷한데요. 뜨거운 햇볕 아래가 아니더라도 매우 더운 곳에서 일을 하거나 운동을 할 때 열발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체온 조절이 제대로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열이 축적되고 산소가 결핍되면서 체온이 40도 이상 상승할 때 의식을 잃고 경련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일사병과 열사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치료의 원칙은 즉각적인 냉각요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궁금증이 잘 해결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반장님께서 폭염 대비 행동 요령과 또 피해야 할 사항을 정리해 주시죠.
네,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면서 야외 활동 범위를 조절하시고 특히 노약자와 고혈압 같은 질환을 가진 분들은 낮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외 근무자들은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바로 119에 즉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폭염에 대비한 안전상식 알아봤는데요. 폭염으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절대 잊지 않아야 할 키워드, 핵심 키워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보실게요. 네, 첫 번째, 수분 섭취인데요. 갈증이 나지 않아도 물 자주 마셔주시고요. 두 번째, 그늘입니다. 장시간 햇볕은 피하시고 그늘로 다녀주세요. 자, 세 번째 마지막인데요. 휴식입니다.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바로 휴식을 취하셔서 건강한 여름나기 하시길 바랍니다. 반장님, 아 뜨거워.
네. 아,
<laughs> 이 폭염 대비 안전상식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류효진 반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가 미처 판례를 제대로 정리를 못했었는데요. 폭염, 그늘, 휴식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네.
네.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매년 점점 더 더워지고 온도가 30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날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미 씨와 제가 알려드린 안전상식을 숙지하고 행동하신다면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뜨거운 여름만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의 안전수칙에 관한 배움의 열정도 뜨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상에서 지킬 수 있는 폭염 대비 안전상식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폭염을 이겨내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 준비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알고 보면 참 쉬운 안전상식 잘 지킬 거라고 약속해 주세요. 자, 매일매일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며 저희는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